그 우리 허 총재님이 어떤 그런 정치 철학을 갖고 계신지 구체적으로 어떤 내가 만약에 대선에 또 뭐 어떤 정치에 나가시면 어떤 걸로 해서 이 대한민국을 바꾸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오늘 듣고 싶어서 제가 이제 모신 거예요.
어, 그래.
예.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이 알지만은 원칙 없는 정치. 이게 이제 정치가 원칙이 이제 없으니까 뭐 양심 없는 쾌락이라든지 노력 없는 재물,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예.
그렇잖아요.
예.
환경 없는, 예? 이제 우리 과학이 환경이 없다 이거지.
아.
그런 일곱 가지가 아주 맞춤식으로 돌아가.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하자면 국회의원 후보들이
예.
우리 헌법에 국회의원은 선거 입후보자는 출마 전 주거 의무법이 있어요.
주거 의무법이요?
의무법. 선거 입후보자 출마 전 기한 주거 의무법이라고 있다고.
예.
그러면 선거 입후보자가 그 지역에 동작구에 만약 출마하려면
네네.
아,
기한 전에 출마하기 전에 거기 얼마 동안 살아야 되는 그게 있잖아.
예. 예, 그게 몇 달 그게 있더라고요. 예.
그게 있는데 국회의원만 예외야.
아, 국회의원만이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이해가죠.
아, 이거 아무 때나.
아,
대통령도 일본 있는 사람은 못 나오고
아,
아.
시의원 뭐 이런 모든 사람은 거기에 걸려요 다.
못 나오는데.
아.
근데 국회의원만 예외로 딱 해놨어.
아, 아, 맞습니다. 보니까 이번에 보궐선거
그러니까 광주에
아.
때도, 예, 맞아요.
나가는 사람을 동작구에 갖다 놨는데,
예.
아, 아무 때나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지. 주소도 몰라.
아, 그러니까 생전 그 지역에
예, 맞아요. 맞아요.
누가 그렇지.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동네 사람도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배낭을 거기서 뭔가 내가 하겠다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지. 그러니까 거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잘못되는 거는 국회의원들은 장관은 만약에 누구한테 가서 돈 100만 원 받으면 구속이야.
아, 이거는 뭔가 잘못됐네. 네.
국회의원은 5억을 받아도 안 걸려. 왜? 후원금을 받을 수가 있어. 근데 이쪽에 가서는 또 월급을 받아, 국가에서.
아. 아.
이렇게 이중으로 돈을 받는 것도 국회의원들만 예외야. 만약에 도지사가 후원금을 받는다? 그럼 그 사람은 구속이에요.
아.
국회의원만 아무리 돈을 받아도 안 걸려. 이쪽에 국가에는 월급을 받아.
야. 이게 뭔가 좀, 그거는 좀 잘못된 것 같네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법은 뭐든지 국회의원만 예외로 해놨어요.
예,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 면책 특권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나라가 왜 망하는지 알아요?
예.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야. 그 국민들한테는 그걸 말을 안 하는.
그 예전에 그 공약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국회의원을 수를 지금 너무 많다.
또 하나, 나는 공약에 20년 전에 대통령 나갈 때 국회의원을 300명이 많다.
100명으로 줄여야 된다라는. 예. 예. 아, 그때 하신 거 이미. 예.
미국이 인구가 3억 5천인데, 미국이 3억 5천인데 국회의원이 100명이야.
아, 미국에 비례해서. 예. 예.
상원이. 그래 안 그래요?
예.
100명이잖아.
어.
그러면 우리나라는 인구가 5천만인데 왜 국회의원이 300명이야?
아.
그러니까 우리도 100명으로 하자.
100명이면 충분히 미국도 되는데, 미국도 몇 억인데도 운영을 하는데,
그러면 미국하고 비슷한 수준이니까. 그래. 그러면 100명으로 하고 무보수로 하자.
무보수요.
후원금만 받게 하죠.
아, 후원금만.
후원금으로 유지해야지 왜 월급을 주냐.
월급 없이.
그 국가 예산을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70% 정도가 남아요.
4대강 안 해도 돼. 왜 여자 배를 대한민국 배를 째가지고 거기서 뭘 꺼내려고 합니까?
아.
그래 안 그래? 대한민국을 개복수술한 거 아니야? 4대강이. 여자로 말아.
지금 문제가 많다고 계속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아, 나오지. 그러면 그런 돈 몇십억, 아, 저 몇십조.
뭐 이상한 생물체도 태어나고.
그다음에 수도 이전하는데 60조. 그 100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런 돈이 1년에 전체 예산의 한 70%가 나가요.
아.
그럼 난 대통령 되면 70% 아껴가지고 다음 대선 때 텔레비에 나와서 이야기하겠죠.
예, 예.
뭘 딱 하느냐? 주식회사 대한민국이야 이게. 5천만 명이 주주야.
네, 네, 네.
그럼 한 사람당 우리 국민이 국가에 투자해놓은 돈이 얼마인지 압니까?
모르겠어요.
국가 전체 재산을 5천만 명으로 나누면 그게 한 사람의 주식이야.
예.
그래 안 그래요?
아, 평균으로 이렇게 나눠서.
그래 한 사람이 10억을 국가에 맡겨놓은
아, 10억이에요?
어,
거예요. 한 사람이. 그래 인구가 5인이면 50억을 맡겨놓은 거 아니에요?
오.
아, 우리나라 전체 국가 가진 재산을 5천만
어,
주식회사로 이렇게
명으로 쪼개면 주식회사
나누면,
1인 1주로 갔을 때,
대한민국이잖아. 그래 이게 주식회사야 대한민국은. 그러면 주주가 5천만 명인데 한 번도 배당금을 안 줬어. 그래서 나는 국민배당금제를 실시하겠다.
아하,
국민배당금.
어,
즉 대통령이 되면은 나라의 국가 예산을 한 70% 전략해가지고 모든 중산층이나 서민들에게
이익 나면, 나라가 이익이 나면 그대로 나누는 거예요.
어,
배당금을 매년 주는데 5인 가족이면 50억 아니야. 몇 개나 한 개.
예, 예, 예.
그럼 3인 가족이면 30억 아니야. 30억에 1%까지.
어우, 그러면,
1년에 3천만 원 정도는 배당금을 반드시 지불하겠다.
어우, 그러면 이제 자녀들도 많이 낳겠네요,
세금 걷어 가지고.
여기 지금 아프리카 우리 한 분이 일 못하는 사람은 후원금을 못 받게 해야 된다고.
사람들이. 예.
아, 그렇지. 일 못하는 국회의원은 후원금, 아니, 월급이 없을 때는, 아, 그분 너무 염려하지 마라 그래요.
예. 예. 예.
일을 못하는 국회의원은 후원금이 많이 안 들어와요.
예, 예. 아, 그렇죠. 일 못하는 사람은, 예.
열심히 해야 후원금이 그나마 들어와. 그래서 국회의원을 후원금을 받게 해놔야 열심히 뛰고 월급이 없거든.
예.
그래서 열심히 심부름을 하는 거지.
예, 예. 어.
아니, 근데 저기, 아니, 예?
국민배당금제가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아요.
국민배당금제가 어떠냐고.
아, 이거 처음 듣는 얘기 같아요, 이런
그러면 내가
예.
얘기는.
대통령이 되면 여러분들은 주를 각자 한 개씩 가지고 있거든.
예.
5천만 주니까 대한민국이. 5천만 주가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전체 재산, 국가 재산은 여러분들이 10억씩을 낸 거야. 재산을 나누면. 그런데 국민들이 뭘 해주냐고. 빚만 1600조야.
아유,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laughs> 황금 물고기님이, 이거, 아니, 우리 허총재님, 이거 아시죠?
가계 부채가 가계 부채
별풍선. 아세요? 이게 한 개 100원이거든요.
<laughs> 한 개 100원이지.
이걸 우리 고혜성 씨 제작에 지금 우리 허총재님 말씀을 듣고, 아, 뭔가 공감이
예.
감동이 와.
갔나 봐요.
그래.
<laughs>
별풍선을 쏘셨어요.
만약에 내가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국민배당금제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사람은 10억을 맡겨놔니까 10억에 1년에 1,000만 원. 이 배당금을 줄 만큼 국가를 얼마든지 줄 수가 있어요. 세금을 절약해서.
어.
그래 국민 배당금은 근데 이게 주식회사 삼성보다 주식회사 대한민국이 훨씬 법인이 커요.
어우, 또 블랙러브님.
어, <laughs> 그렇죠.
그걸 큰 법인인데 <laughs> 여러분이 주식이 한 주식
아, 블랙러브님
아.
있는데 3인 가족, 5인 가족이 월세를 못 내는 사람도 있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쵸.
전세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배당금을 주면은 가계 부채가 몇 년 안 가서 다 없어져 버려요. 싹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무슨 거지입니까?
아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대선 다음 대선을 나가실 수 있는 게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그 휴양하러 가셔서 10년 동안 못 나가셨 건데 언제 풀리는 거예요, 그게?
그럼. 그럼. 아, 이제 다음에 나갈 수 있지. 다음에 이제 대선 전에 이제 요번에는 나가지.
요 다음이요?
아.
요번에요? 박근혜 대통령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끝나면 이제 나가는 거지.
아, 그래요?
아.
그럼.
야, 어떻게 또 이게 시기가 어떻게 또 이게 허 총재님한테는 아주 좋은 시기로 이게 또.
그렇게 돼. <laughs> 좋은 시기지. 이제, 지금, 국민들이, 내가 이야기하는 국민 배당금제를 안 하면, 국민
<laughs> 야, 공약의 달인. 공약의 달인이라고 또 어떤 분이.
어.
배당금제를 안 하면은 앞으로 큰 문제가 있어요. 이번에 뭐 각 텔레비에 보면, 내 공약이 맞다고 요새 많이 나오잖아.
아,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 들었어요.
요새 많이 나오는데,
새누리당 그 이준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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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이준석
그분이 그
네.
새누리당,
의원이, 예,
예.
현재 새누리당 혁신위원장이지.
10년 전에
예.
내 공약이 그 당시에는 황당했는데,
허총재님이 얘기했던 공약이 지금 많이 지금 하고 있다.
네.
국회의원들이.
그래, 다 하고 있잖아.
예.
예, 대선 후보들도 그렇고.
그럼 내가 국회의원 100명으로 줄인다니까 안철수가 100명.
예.
어.
그리고 뭐 내가 70만 원씩 주겠다니까 여당에서 20만 원씩 했잖아요.
아, 맞아요. 이거는. 예. 예.
어.
말하자면.
예, 그
그쵸.
그러니까 내 공약이 100% 전부 표절이 된 거야.
노인분, 예.
그런데 미안하지만은 결혼하면 1억 주는 건 아무도 표절 못해.
왜 그거 안 하죠?
그 돈 만드는 기술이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아, 그거는 자기가 말을 하고도 못 지킬 것 같으니까.
자기들은 안 돼. 그러니까 나는 그 기술이 있어요.
그 아이디어가 없으니까 구체적인. 아, 어떻게 해요?
여자 5천만 원, 남자 5천만 원. 그게 1년에 결혼하는 사람 계산해 보면 30조가 들어가요. 그 30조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게.
어떻게 해요?
결혼하면 1억 주는 것도 생일날은 모든 사람들 10만 원씩 생일 케이크, 또
그러니까, 예.
어.
생일 선물, 대통령 시계.
와, 이거 뭐 그냥, 아니, 상상만 해도
아, 대통령
예.
기분이 좋은데.
시계까지.
그런데
아, 주신다면이야.
<laughs>
생일날 아침에,
아, 주신다면이야 당연히 받죠.
생일 아침에.
잘 들어봐요. 우리 국민이 한 500만 명이 혼자 사는데
이거 뭐 안 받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아침에 딱 일어나면
어휴! 아, 이거 말씀하시면 죄송한데,
생일 케이크.
예.
왜냐면 이게 또 아프리카 특성상 이런 걸 얘기를 또 해드려야 좋아하더라고.
아.
스티커를 100개를.
<laughs>
아우,
어.
그래서 남자들은, 나이 든 사람들은 생일 떡을, 젊은 사람들은 생일 케이크.
감사합니다.
이래가지고 생일 겨울에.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예.
우리 허 총재님 말씀에 슬슬 믿음이 생기려고 한대요.
믿음. <laughs>
<laughs> 예전에는 전혀 허무맹랑하고 뭐 그렇게 들으셨나 보죠?
여야가 다 따라하는 걸 왜 안 된다고 그래?
이제 슬슬 믿음이 가신대요.
그러니까 이제 따라
잘 들어보세요.
아니, 듣기만 해도 좋고
하니까. 예.
예.
반응이 되게 좋은데 지금? 우리
어우.
그래. 그러면 앞으로 우리 젊은이들은 목돈 만드는 게 어려워요.
시청자분들이?
그럼 결혼할 때 1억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그 다음에 애기 낳으면 30만 원.
예.
그래, 애 둘이 낳으면 6천만 원. 그 다음에 국민 배당금 이렇게 합치면
근데 저도,
어.
금방 결혼하면 몇 년 안에 돈 한 2, 3억은 들어오는 거야.
아니, 제가 그때 7년 전에 그 공약을 하셨을 때 저도 이제 그때 명함을 제가 어디서 보고 알았어요.
그럼. 황당하다고 생각했죠.
맨 처음에는. 그때는 진짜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줘?
황당하다고 생각했지.
근데 지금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근데 아프리카,
왜? 출산율이 많이 지금 떨어졌잖아요.
떨어졌잖아. 근데
예. 그때 만약에 하셨으면, 야, 지금 출산율?
잘 들어봐요. 꼭 우리는 애들 죽고 나서 대책 세워요.
예. 예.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율곡이가 10년 전에 일본 놈이 쳐들어올 거야. 우리 군대 만들어야 돼.
아니, 이거는
이랬는데 야 이렇게 태평성대에 재수없는 소리냐. 저놈 내쫓아. 이랬는데 10년이 시간 임진왜란이 났잖아.
저기
네.
그때는 군대를 모병을 못해.
허총재님, 저기
그렇죠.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미리 해야 돼.
예.
허총재님 부탁 좀 드릴게요. 심플님한테 별풍선 333개 고맙다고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
네.
심플.
심플리 화이팅. 앞으로
<laughs>
대통령 되면 청와대 와요. 내가. <laughs> 그거 100배로 내가 해줄게.
100배로. 오.
심플님이 486개 또 쏘셨어요. 한 번 더.
어.
대통령 되면 청와대 오면 480개, 100배로 해줄게.
아니, 선물로 뭐 뇌파라도 한번 쏴주시죠. 건강해지라고.
내 눈을 바라봐. 넌 성공할 거야. 화이팅.
아우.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이분이 완전히 이제 믿음이 거의 뭐 추종자가 된 것 같아요.
그럼.